마당 테라스 있는 것들, 그런 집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잔디마당도 일부 있고요. 우리 집 테라스 20%는 잔디마당, 80%는 이렇게 석재 마당을 해놓는 게 유지하시고 관리하시고 편하게 이용하시기가 좋습니다. 수영장도 설치하셔도 되고요. 놀이터로 만드셔도 되고, 아이들, 강아지들한테 이렇게 놀이공원처럼 놀이 카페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애 최초 입주금이 참 낮은 우리 집. 우리 PD님이 키도 커요. 팔도 길어요. 그래도 팔이 끝까지 닿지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천장 높이가 2.8m, 기존에 보셨던 단독주택, 빌라, 오피스텔, 아파트의 공식을 모두 산산조각 부숴내버리는 그런 집입니다. 다른 집보다 천장 높이가 30cm 이상 높아요. 지금같이 더운 날에는요, 정말 필로티 주차장이 인기더라고요. 세대별로 이렇게 한 대씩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필로티 주차장 이면에 어떤 공간이 있냐면요, 다른 단독주택이나 신축 빌라에서 볼 수 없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가 바로 세대별로 한 세대씩 창고를 드리는데요. 이 창고 면적만 하더라도 도합 5평 이상 나오는 아주 큰 창고입니다. 오늘은 파주 운정신도시 거기 근교에 당하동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강남까지 가는 고속버스가 딱 인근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딱 타시면 강남까지 편하게 출근하실 수 있습니다. 직행 좌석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 현장에 포룸 테라스가 있는데 이 집은요, 잔디마당이 아주 예쁘게 조성되어 있는 집이에요. 이런 집이 없으니까요. 제가 여기 가성비 있고 테라스 큰 이 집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신발장 공간인데 아주 천장고가 높습니다. 거진 3m 이상 나오는 곳인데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들어가 있죠. 그리고 건너편도 신발장이죠. 거울도 되어 있습니다. 딱 들어오자마자 벽이 보이는 구조라서 이것도 좋은 거거든요. 일괄소등 버튼도 벽에 있고요. 복도식 구조 좋아하시죠? 여기에서 상단, 이 천장의 높이가 2.8m 정도 됩니다. 보통의 신축빌라 아파트에 비해서 30cm, 40cm 이상 천장고를 높여놓은 집이라서 인기가 있는데요. 게다가 포룸이에요. 방이 4개가 달려있다는 거죠. 하나는 알파룸 구조로 되어 있어서 3룸, 그리고 원룸은 알파룸, 총 4개의 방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집인데요. 방 크기도 꽤 괜찮아요. 그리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오늘같이 더운 날, 습한 날에는요, 시스템 에어컨 무조건 가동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저희가 보통은 촬영할 때 시스템 에어컨 가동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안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여기가 오히려 더 시원해요. 선선하고 시원해가지고 습도 조절도 잘 되기 때문에 에어컨 없이도 정말 단열이 잘 되는 집이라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넓은 방 이렇게 보셨고요. 두 번째 방 볼 건데요. 이 두 번째 방의 메인 마스터 룸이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 룸 같은 경우에는요, 창이 되게 예쁘죠? 제가 오늘 촬영한 세대 테라스 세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바깥으로 이 돌데크랑 잔디 마당이 보입니다. 그리고 방 안에도 이렇게 멋들어진 3분할 창이 되어 있어요. 보통은 그냥 큰 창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예쁘게 조성을 해놨고요. 중앙에는 이렇게 여닫이가 가능한 창문이 들어가 있고 그 방충망까지 다 있어요. 그리고 채광 상태 상당히 좋은데 정남향으로 지어진 집이고요. 여기에 높은 곳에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큰 안방에 침대 놓고 그리고 소파 정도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TV도 설치하실 수 있는 단자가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대 공간에 이렇게 전기 콘센트부터 시작해서 수납 공간들이 많이 되어 있는데 큰 거울이 지금 배치가 되어 있어서 다른 건 뭐 이렇게 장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조명 거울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조명을 안 켠 상태입니다. 예뻐요. 그리고 샤워실도 충분하고요. 드레스룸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드레스룸은 몸소 이렇게 열어 보여 드리도록 할게요. 먼지 많이 타지 않도록 아예 창문이 없는 상태에서 의류의 변색이 없을 수 있는 그냥 암실 같은 그런 드레스룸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첫 번째 방, 그리고 마스터룸 안방, 그리고 3번 방, 4번 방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가 바로 3번 방입니다. 알파룸인데 폭도 여유가 있고요. 길이도 좀 긴 편이에요. 알파룸에도 역시 방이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바깥 마당으로 문 열고 바로 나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중창 샤시 되어 있어요. 바깥의 온도가 지금 38도가 넘거든요. 근데 실내는 전혀 그렇지도 않아요. 이중창 중에서 여기 실내 안쪽에 있는 창은 전혀 따뜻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원시원함이 유지가 되는 아주 좋은 집이었다. 건너편에 4번 방 보겠습니다. 4번 방은요, 훨씬 더 길어요. 조금 전에 알파룸보다는 1.5배 이상이 더 큰데요. 길이도 길고 폭도 여유가 있고요. 역시 샤시는 전체 이렇게 베란다 샤시를 모든 방에 배치한 현장인데요. 메인 욕실 제가 아까 안 보여드렸잖아요. 메인 욕실은요, 조금 느낌이 다르죠. 안방 욕실하고 좀 느낌 다른데 조명 거울 들어가 있는 거 없고 우드 타일로 되어 있고 확실히 넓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거실하고 주방 보여드릴 건데 이 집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이 효과가 극대화되어 있는 공간이 거실이 아닐까 싶어요. 기존에 제가 3룸 타입도 촬영을 해서 구독자님들이 영상을 많이 봐주셨어요. 근데 여기 포룸은요, 이 창문 바깥으로 잔디마당이 이렇게 보니까 초록초록하고 느낌이 너무 좋잖아요. 실링 팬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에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TV, 그리고 여기 소파월 방향으로 다 다운라이트 시공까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높은 2.8m의 천장에 에어컨까지 달려 있고요. 3분할 되어 있는 창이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도 위쪽도 모두 채광창으로서는 훌륭해요. 그리고 중앙창은 모두 열고 환기가 가능하고요. 아예 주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거실하고 주방 사이에 또 이런 탁 트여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도 열고 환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주방에서 아일랜드 테이블 있는 공간 보여드릴 건데 여기 그 핸드폰 무선 충전기부터 시작해서 콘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워낙 크고요. 싱크 볼 아래쪽에 밥솥 놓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광파부는 저희가 옵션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벽장으로 수납장이 얼마나 깊냐면요, 석단으로 되어 있어요. 한 단, 두 단, 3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3칸 충분히 들어가고요. 식기세척기는 아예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쿡탑이 들어가 있는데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서 3인 가족, 4인 가족은 이 상부장까지 충분히 이용하시면은요, 따로 팬트리 룸이 없어도 되는 그런 공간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다용도실 안쪽에 보조 주방하고 보조 가스 쿡탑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문 뒤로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놓고 쓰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보일러는 귀뚜라미 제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구독자님들 지금 PD님이 나오면서 아 뜨거, 햇살이 아 뜨거, 아 뜨거 이렇게 해요. 근데 실내에서 <laughs> 촬영했을 때는 전혀 뜨겁지가 않았거든요. 오늘같이 이렇게 혹서의 계절에, 정말 혹한이 아니라 혹서의 계절이죠. 너무 덥고 습하고 그런 계절에 실내에서는 어떻게 그렇게 쾌적한지 모르겠어요. 에어컨 안 틀고 촬영할 정도면 진짜 쾌적한 거죠. 여기는요, 돌 데크라고 해서 이렇게 바닥에 석재로 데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리 잔디마당 좋아하셔도 유지관리 좀 불편해 하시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잔디는 일부러 쓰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 돌데크에서 편하게 바베큐도 해서 드시고 강아지도 이게 재밌게 놀게 해주시고 수영장도 만들어서 쓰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뒤편으로도 일부 잔디마당 공간이 있었고 이 안쪽까지도 아주 넉넉해요. 그래서 전체적인 공간의 80%는 돌 데크를 깔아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20%는 잔디마당이 있어서 나쁘지가 않습니다. 강아지들 실외 배변하거나 바깥으로 산책할 때 어디 여기저기 가시기가 좀 어려웠잖아요. 우리 집 테라스에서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이들 키우시면서 층간소음 때문에 바닥에 매트 많이 까신 부모님들 계시죠? 그런 분들도 이렇게 테라스로 이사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촬영했어요. 한낮에 촬영하긴 하지만요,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이 집 자체가 포룸으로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두 4bay 구조가 나옵니다. 남향을 향해서 방들이 모두, 거실이 모두 배치가 되어 있는 타입이라서 반나절 이상이 엄청 밝은 집이에요. 오전에도 해가 들어오고 오후에도 해가 들어오고 오후 늦게까지 해가 들어오는 밝은 집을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실내 전용 면적은 22평 정도 나오고요. 실제 사용 면적, 그러니까 분양 면적 같은 경우에 45평에 달할 정도로 엄청 큰 집인데요. 바깥에 이 테라스 마당만 하더라도 30평 정도 나오는 아주 큰 집이에요. 내부 45평, 바깥으로 30평, 도합 75평 정도 해당하는 그런 마당 있는 테라스, 주변에서 흔히 볼 수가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건축주분들이 이런 집들을 짓지도 않아요. 웰메이드 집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현장은 현재는 2개 동이 오픈이 되어 있지만요, 추후에는 30개 동까지 공사 예정인 큰 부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인근에 광역버스 처음 타실 수 있는 정류소가 있고요. 운정 GTX 역사랑도 멀지가 않습니다. 공영주차장을 이용해서 GTX 역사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포진해 있고 이마트도 있습니다. 사시기가 좋은 곳이 바로 여기 운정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이 현장의 분양 원가는요, 대출 은행에서 감정 중이니까 유선문의 부탁드리고요. 실입주금은요, 이렇게 왕테라스 세대 실입주금 5천만 원부터 시작하니까요. 생애 최초 입주하시는 분들 많이 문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집슐랭 꼼장어랑 앞으로도 많은 집들을 보시도록 할게요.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으신 집들은요, 유선 문의도 해주시고 영상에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집 보러 나오세요.